날마다 신이 날 수는 없죠. 좋은 음식도 계속 먹으면 어떻습니까? 질립니다. 인생을 좀 살다 보면 일 년 단위로 돌아가는 인생에서 과연 어떤 패턴을, 어떤 패턴이 세상에 굴러가는지를 조금 알게도 됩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이에요. 해마다 맞이하는 절기죠. 코로나십구 동안에 과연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성령은 우리 각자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특별히 한국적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힘을 주고 오셨는지 고민이 되는 그러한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엔 뭐가 등장하냐면 거듭남이 등장을 해요. 영어로는 born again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born again. 요즘 다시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게 되는데 어게인. 근데 born again, 다시 태어난다. 근데 과연 그 born again이라고 하는 거듭남이라는 것이 뭘까? 왜 거듭나야 하나? 어떻게 하면 거듭날까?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이 말씀이 그거에 대한 단서를 우리에게 주고 힘도 주고 격려도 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어디서부터 퍼지기 시작했냐면 요한 공동체의 복음을 보게 되면 가나안 땅 북쪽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그 중에 갈릴리 청년이 물을 어떻게 만들어요? 포도주로 만들어 놨다는 얘기가 요한복음 이 장에 등장을 하죠. 그 소문이 마치 발이 달린 것처럼 예루살렘까지 분명히 갔을 겁니다. 근데 어떤 시즌이 다가오는데 바로 유월절 시즌이 다가와, 다가와요. 절기가 다가와요. 사람들이 모여요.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이 성전에서 본래의 성전 기능을 상실한 이 성전을 보고 어떤 행동을 취하십니다. 성전 안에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보이지 않고 매매하는 사람들이 보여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행동을 하시냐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습니다. 이것을 읽게 되면 처음부터 이 노끈을 준비하고 계시진 않았을 거예요. 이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모르죠. 기도하는 곳, 아버지의 집, 그 성전, 설마 이 정도로 이렇게 타락했나? 그래서 현장에서 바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어요. 채찍을 들으셨어요. 사랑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손에 현장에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던 얘기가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죠. 동물들을 내쫓았어요. 성전 안에 있었던 희생 제사에 쓰였던 동물들을 내쫓았죠. 더군다나 누구를 또 쫓았어요? 장사치들을. 그 돈을 쏟았습니다. 상을 엎었어요.
기도하는 곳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의 그 꼴을 보고 놋끈으로 채찍을 만들고 그것 이후로 행동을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한마디 하시죠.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었구나. 요즘으로 치면 교회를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었다고 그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대목이죠. 뜨끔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기도하는 곳. 교회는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곳인데, 만민이 기도하는 곳인데, 이 행동으로 다시금 사람들을 뜨끔하게 만들었던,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했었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행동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도전이 되고 격려가 되고 다시금 심기일전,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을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술 같은 일들이 벌어졌어요. 마법 같은 표적들이 일어났어요. 사람이 관심이 어디로 갔냐면 예수님에게 집중이 되게 되죠. 어, 갈릴리에서 온 목수의 아들이 사람을 살리네, 고치네. 지금까지는 본 적이 없던 표적들이 일어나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일 절 바로 앞절에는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야 될 대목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 백성들의 몸에 기대지 않았다고 다 했어요. 사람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했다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죠. 왜냐하면 친히 사람들의 속을 아셨기 때문이죠. 외모가 아니라, 겉모습이 아니라, 허울이 아니라 어떤 명예와 어떤 부를 갖고 있었던 휘황찬란한 어떤 사람들, 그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는 알고 있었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중심을 보는 안목을 갖고 있었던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의 교원영색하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말을 교묘히 하죠. 얼굴빛을 좋게 해요. 마치 사랑스러운 것처럼, 이미지가 좋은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사람의 속에 무엇이 있는지 그 속내를 알고 계셨죠. 우리 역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을 받고 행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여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각자의 생각과 그러한 정서와 감정을 갖고 우리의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러한 그런 마음이 이 안에 있다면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행동처럼 다시금 주님 앞으로 되돌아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구절을 준비하면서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과 사 절이 저에게 도전을 다시금 주었어요.
세상 사람들아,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라. 왜냐하면 그 인생의 호흡은 끊어지고 원래 왔던 그곳으로 돌아가 그가 일생 가운데 살았던 것들 사람의 생각에서 소멸된다고 하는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이 이걸 준비하면서 저에게 도전이 됐죠. 그러니 백사십육 편 십 절에 보면 시편 백사십육 편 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너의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는도다. 세상이 어수선하고 혼란스러운 가운데에서도 구약의 이 말씀이 한국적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되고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소망이 돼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누가 찾아오냐면 유대인 리더가 찾아와요. 지도자가 찾아와요. 니고데모가 찾아와요. 니고데모라고 하는 말은 정복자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었던 니고데모, 밤에 예수님을 찾아오죠. 그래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냐면 무엇보다도 먼저 찾아가길 부탁합니다. 어디로 찾아가느냐가 중요해요. 거룩한 곳으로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우리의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거듭나기 위해서는 거룩한 곳을 찾아가십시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거듭난다고 하는 말을 듣긴 했는데 그게 과연 뭘까? 그런 것이 명확하지 않았던 그러한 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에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회심으로 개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개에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날마다 어떤 가운데 살아요? 갈등 가운데 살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를 해요? 선택을 합니다. 어떤 걸 선택할 때 두 마음이에요. 두 마음을 갖는 것이 의심이에요. 뭔가 결정을 해야 되죠. 두 마음인데 한 마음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의심을 해요. 의심을 가져요. 과연 이쪽으로 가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아니면 저쪽으로 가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순간순간 선택할 때에 우리는 무엇으로 그걸 결정합니까? 여러분, 거듭나는 것이 회개하는 것인데, 돌아가는 것인데, 우리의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인데, 어떤 사안 사안이 왔을 때, 사건이 왔을 때 A라고 하는 것과 B라고 하는 것이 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그걸 선택합니까? 니고데모처럼 사회적 명성 갖고, 아니면 지위를 갖고, 아니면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하는 그러한 위치를 갖고 왕인지 국무총리인지 아니면 지도자인지, 그도 아니면 요즘 새롭게 꾸린다고 하는 특별위원회 위원장인지 그걸 갖고 어떤 사안에 대해서 결정을 하십니까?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있을 때, 의심과 의문이 있을 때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그것을 결정을 하십니까? 요즘 뉴스를 보게 되면 법과 규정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 안에서, 그 범위 내에서 해야 될 일을 하게 되면 쉬울 텐데 우리 인간은 그걸 넘어서는 일들을 하게도 되죠. 토라라고 알려져 있는 그 율법으로 결정되면 좋을 텐데 오늘의 인물 니고데모에게는 어떤 명확한 답들을 얻지 못했던가 봐요. 살면서 유대인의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거듭나는 것이 우리 회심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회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거듭나야 하는 배경은 어떤 걸까요? 질문이 나올 수 있겠지요. 과연 거듭난다고 하는 것이 회심이라고 하는데 과연 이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어떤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왜 주님 앞으로 돌아가야 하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일상 가운데 사셨던 그러한 운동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운동이 뭔지 아시죠? 하나님 나라의 운동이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 말씀의 바닥에 깔려 있어요. 이 말씀은 우리가 살아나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주제죠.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성경을 읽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 가운데서 니고데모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삼 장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려면 어떻게 하냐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죠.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 나라고 들어가면 되는데 성령과 뭐가 필요해요? 물이 필요하대요. 그걸로 거듭나야 된대요. 우리는 이미 물로서 물세례를 받았습니다. 성령 세례 우리 이미 받았습니다. 속으로 우리 성도 가운데서 저 성령 받은 것 같지 않은데요 라고 그렇게 의구심이 드신다면 이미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도 바울의 얘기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성령이 계세요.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누가 오라고 계속해서 초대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 안에 거룩한 영이 우리의 발걸음을 일로 옮겨서 우리가 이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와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으려면 거듭나야 된대요. 볼 수 있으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하여 성령으로 거듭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따라 해보십시다. 성령으로 거듭나려면 질문과 대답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일상 가운데서 질문이 있죠. 우리가 질문을 하지 않았는데 누가 대답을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좋은 질문이 필요해요. 그래야 올바른 대답을 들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합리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상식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한국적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말씀은 유대인 지도자의 그 무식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답변이 대비되어 있어요. 무식함과 지혜로운 답변. 문자적으로 들어서 대답을 하고 있어요. 니고데모는. 다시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야 거듭나야 되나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는 거듭나야 한다고 하는 부분은 회심해야 된다고. 기존의 율법적인 사고에서 은혜와 진리로 그 삶의 기준이 바뀌어야 된다고 하는 걸 알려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유대인 지도자 니고데모는 계속해서 문자적으로 대답을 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듭나야 되는 사람입니다. 매일매일 거듭나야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떤 법적으로 아니면 규정으로 살아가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진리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알려주시는 우리 안에 있는 그 내면의 성전에서 들리는 그 귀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그걸 부탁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참 묘한 말씀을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서 하고 계시죠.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떤 사람과 같냐면 바람이 임의로 불 때에 그렇게 벌어지는 일과 같다고 그렇게 또한 비유하고 계시죠. 우리가 숲속에 있을 때 바람이 언제 어떻게 하나요? 낙, 잎사귀가 흔들려요. 살갗에서 다른 바람이 느껴져요. 아, 그때 바람이 왔다라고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에 성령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부분, 그걸 언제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좁은 길을 통과할 때, 고난을 통과할 때, 어려움을 통과할 때에 예기치 못하게 구원의 손길이 다가왔을 때에 성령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줄 믿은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공동체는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많이 읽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분명히 그렇게 기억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신다. 이 하나님의 영으로 번역되어 있는 이 영은 바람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호흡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거룩한 영이라고 하는 뜻도 갖고 있는 루아흐라고 하는 단어죠.
더불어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무엇이 됐다? 생명이 됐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나옵니다. 창세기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의 영, 그 생기가 시간을 통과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이미 그때에 벌어졌던 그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서 호흡하고 있다고 하는 것, 너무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갖고 계셨던 그 거룩한 것이 우리 안에 있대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대요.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는 또한 나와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어려울 때에, 답답하고 어수선할 때에 우리 함께 읽었던 이 말씀, 거듭나야 된다고 하는 말씀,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 하늘과 연결되어 있죠. 위로부터 난다라고 분명히 니고데모에게 얘기하고 있죠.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나는 겁니다. 위로부터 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경전으로 읽고 쓰고 또한 살아가는 데 지침이 되고 있는 성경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영, 그 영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말씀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선물이에요. 은혜예요. 그래서 마치 유대 사회에서 회당에서 학생과 랍비인 선생님 지혜 교사가 문답으로 하는 그러한 교육을 하는 것처럼 이 장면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born again, 다시금 다시 뭔가 해보겠다고 하는 우리는 그 힌트는 어디 있냐면, 실마리는 어디 있냐면 다시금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태초의 기운, 그 호흡을 우리가 이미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 기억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시내산 가운데에서 또한 그곳에 수도원이 있는데 거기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 예수 기도 운동이 벌어졌어요. 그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호흡과 우리가 들여마시는 것과 우리가 내쉴 때에 누구의 이름을 불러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그러한 예수 기도가 기원 후 사 세기부터 시작이 됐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들이마시면서 어떤 말씀을 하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여. 그리고 내쉬면서 어떤 표현을 쓰냐면 죄인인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 묵상은 거룩한 곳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거듭남의 일이죠. 질문하고 대답하고요. 기도는 무엇이냐면 대화예요. 하나님, 제가 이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근데 기도해보면 아시겠지만 즉각적인 대답이 있나요? 없어요. 우리는 포기할 때가 있어요. 기도할 때. 매일매일 주님의 이름을 불러도 우리에게 대답을 주시지 않네. 그래서 우리는 잠시 탈선을 하게 돼요. 누군가 와서 유혹을 하죠. 꼬드기기도 해요. 아, 어디 어디 가게 되면 예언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한번 가봅시다. 그런 꼬임에 빠지기도 해요. 분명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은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러한 은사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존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는데 우리의 삶이 너무나 답답하고 팍팍하기 때문에 그런 유혹에 빠져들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에요? 상식적인 신앙이죠. 상식적으로 믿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결국은 말씀 앞으로 가는 일이에요. 빛의 문이 거기에 있어요. 살리는 영이 거기에 들어있어요. 교회는 사랑의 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던 말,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 새로운 계명이다라고 얘기했죠. 근데 교회에 오게 되면 어느 사람이 보기 싫을 때도 있겠죠. 우리가 인간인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던 그 새로운 계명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오게 되면 뭐를 바라야 돼, 바라봐야 돼요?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죠. 제단에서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핵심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던 그 계명, 그 정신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 달려있는 십자가를 기억하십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과 연관되어 있으지. 출애굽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뭐에 물려요? 뱀에 물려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모세가 여호와 앞에 엎드릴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놋뱀을 만들어서 하늘 위로 들어라. 그것을 본 사람이 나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처럼 자신도 들려야 한다고 니고데모에게 얘기하고 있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의 평화, 또한 생활의 안정을 원하죠. 직장도 원하죠. 사람들의 좋은 관계 가운데서 우리의 꿈을 펼치기 위해서 나아가죠. 그러나 일상은 쉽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의 주의 기쁨으로, 자랑으로 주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 부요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니고데모 쪽팔려서 밤에 왔어요. 낮에 올 수는 없었어요. 그 사람의 종교적, 종교적인 율법, 사회적인 명성, 이 모든 것들을 제쳐놓고 절박한 마음 가운데서 왔던 그 니고데모의 마음처럼 뭔가 구원의 삶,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서 살고 싶어한 그러한 간절함이 다시금 어수선하고 어렵고 고단하고 피곤한 이 시대에 놓치지 않고 가야 되는 우리의 깃발인 줄 믿습니다. 지금 국제적인 분위기, 국내적인 상황, 우리 교회에서 쏟아내야 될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우리가 함께 했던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고 하는 내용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곳을 찾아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곳에서 멍하니 있지 말고 다른 잡생각하지 말고 질문하라는 말입니다. 주님, 제가 가고 있는 것이 지금 옳은 길입니까? 경청하라는 거죠. 먼저 주의 영광을 살라는 우리 각자의 내면의 음성을 듣고 다시 한번 그 본질과 만나는 놀라운 은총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체성이거든요. 말씀에서 나오거든요. 우리는 압니다. 세상엔 빛만 있나요? 어둠이 공존해요. 내 치고 싶은 원수들이, 그 대적들이 너무나 많지요. 총이 있으면, 칼이 있으면 쓰고 싶은 그러한 분노의 마음도 들어가는 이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겟세마네 동산, 그 대제사장과 그 사람들이 쳐들어왔을 때에 베드로가 대제사장 종의 귀를 쳤듯이 그걸 보고 잘했다고 칭찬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칼을 든 자는 칼로 망하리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린 영생의 말씀을 갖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느 편에 설까요? 우린 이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성의 빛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절 삼 장 이십일 절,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단순한 생각을 넘어 하나님 안에서 행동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혼란스러우신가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일 절은 하나님께서 말하기 이전에 행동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마다 행동을 하셨어요. 그게 바로 창조의 특성이에요. 혼란에서 구분하는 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창조를 명하셨다고 하신 게 아니고 창조하셨습니다. 창조는 혼란을 구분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은 나와 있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우리는 그 사이에 있습니다. 때로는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사도 바울은 아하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내 육신으로는 사람의 그 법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괴감 가운데에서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고 로마 사람들에게 권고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립니다. 확성기를 틀어놓고 여러 가지 자기들의 주장도 합니다. 그 먼저 외부로 확성기를 돌리기 전에, 우리가 복음을 온전하게 전하기 전에 우리 안으로 우리의 귀를 열어 우리 각자에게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듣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거룩한 곳으로 찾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올바른 질문을, 때에 맞는 질문을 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듣는 그러한 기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 삶 가운데서 실천한 우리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온전해지지 아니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주님의 말씀 듣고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